강릉 경포 해변 앞에 위치한 호텔 로비가 관광객들로 북적입니다. 설 명절 연휴를 즐기려는 이른바 설캉스족들이 동해안으로 대거 몰렸기 때문입니다. 올해는 예년보다 짧아진 연휴 탓에 설 명절 기간 동안 해외여행보다 국내 호텔이나 리조트를 찾는 관광객들이 늘어났습니다. 강원 지역도 속초와 강릉 경포해변, 정동진 등의 관광지는 많게는 백 퍼센트에 달하는 예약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동해안 대부분의 숙박업소들은 설 명절 기간 동안 예약이 만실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여름 성수기 못지않은 특수를 맞고 있는 겁니다.
어, 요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젊은 세대들이 이제 신정을 좀 많이 세고요. 그래서 명절 구정 연휴 같은 경우는 전년도 대비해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좀 예약률은 상승했습니다.
설 연휴 동해안을 찾는 관광객들을 위한 이벤트도 다양합니다. 명절 기간 동안 다양한 할인 패키지를 선보이는가 하면 고객들에게 텀블러와 타월 세트를 선물하는 곳도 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설을 맞아 동해안에는 때아닌 관광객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고향을 내려가거나 차례 준비에 한창일 시간이지만 트렌드가 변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관광지로 몰리고 있습니다. 설 명절 관광객들 가운데 상당수는 가족 단위입니다. 어린 아이들과 함께 다양한 곳을 다닐 수 있는 긴 연휴다 보니 한 곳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인근의 관광지를 투어 형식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미리 만나 뵙죠. 미리 그 전주 주말에 그냥 식사나 하고 그리고 이제 만나 뵙고 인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연휴 때는 이제 가족들하고 같이 네, 여행 다니고 있어요.
나홀로 여행객들도 늘어났습니다. 고향에 가지 않고 홀로 여행을 다니며 설을 나는 일명 홀캉스족들은 가벼운 마음으로 한 곳에서 조용히 자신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집으로 다 모여 모여가지고요.
음,
저는 그냥 혼자 여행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놀러 온 김에 바다 보고 이제.
음. 이 밖에도 설 연휴 기간 동안 가사일로 피로가 쌓인 엄마들을 위해 리조트 부대시설 이용료를 무료로 하는 이벤트도 마련돼 설 명절 특수를 이어가려는 움직임도 앞다퉈 출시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박건상입니다.